회장님, 오늘 분리수거 날이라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직원들한테 시키면 되지 왜 그걸 우리가 해?
다 그만뒀습니다.
왜 그만둬?
저번에 월급 100억씩 올려달라고 했는데 회장님께서 안 올려주셔서 다 그만뒀습니다.
그걸 다 올려주면 세계 1위 부자는 어떻게 이겨? 그냥 우리가 분리수거 해?
네, 회장님.
근데 저건 뭐야?
저번에 아드님께서 구매한 람보르기니인데 사놓고 타지도 않습니다. 고철리에다 버릴까요?
너 지금 나랑 장난해? 당근에 올려?
예?
조금이라도 돈 벌어야 1위 부자 이길 거 아니야?
알겠습니다, 회장님.
저건 또 뭐야?
저번에 따님께서 구매한 요트인데 방치된 지 오래입니다. 고철류에다 버릴까요?
너 지금 나랑 장난해?
왜 그러십니까, 회장님?
왜 자꾸 버리려고 하는 거야? 그럼 1위 부자 못 이긴다고?
죄송합니다, 회장님.
저것도 당근에 올려?
알겠습니다, 회장님. 정리를 하자는 거야, 말자는 거야?
너 뭐라 그랬어?
아닙니다, 회장님.
근데 저것도 뭐야?
우기유니 영상 편집하는 컴퓨터입니다. 고철류에다 버릴까요?
너 지금 나랑 장난해? 우리 구독자분들이 우리 영상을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데 저걸 버리면 편집을 못하잖아? 차라리 버릴 거면 람보르기니랑 요트를 버려!
죄송합니다, 회장님.
구독자 여러분 사랑해요.
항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